무료로 뭐 강의를 볼 수 있다, 뭐 질문에 답변을 해준다, 글쎄요, 그런 사이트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아! 하루배움 중국어 있네요. 안녕하십니까, 하루의 즐거운 배움 하루배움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떤 질문이 좀 들어와서 함께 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선생님 요렇게 불러주셨어요. 어, 요건 카톡인데요. 이건 개인 카톡이 아니라요. 개인 카톡이 아니라 하루배움 중국어 그 오픈 카톡이죠. 어, 거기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 보고 답변을 해드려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링크를 하나 보내주셨는데 이 링크가 네이버 지식인입니다. 네이버 지식인에 어떤 질문을 올렸는데 어, 답변을 좀 해달라 하셔가지고 들어가 봤는데 이미 채택이 됐더라고요. 어, 물론 제가 좀 늦게 본 것도 있는데 이미 채택이 되어서 아, 늦게 봤다. 어, 뭐 영상으로 이렇게 답변을 좀 해드릴까 하니까 그렇게 해달라 하셔서 이렇게 음, 영상으로 어, 남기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 쓰기에 대해서 조금 어, 고민이 있으신가 봐요. 계속 보러 가죠. 자, 이게 그 네이버 지식인에 올라왔던 글에 어, 같이 포함되어 있던 성적표죠. 자, 요게 일 학기, 이게 이 학기입니다. 자, 일 학기 보시면 어, A예요. 잘했어요. 자, 다음 이 학기 볼게요. 이 학기도 잘했어요. 잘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중국 문화 발표하기에서 자, 칠십. 자, 그리고 위에 일 학기에서 쓰기 칠십오. 자, 그리고 말하기 사십 퍼센트 해가지고 팔십. 이렇게 돼 있는데, 요 말하기가 쓰기 포함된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한번 어떤 질문을 하셨는지, 어, 자세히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비 고삼 여학생입니다. 사진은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중국어 성적표입니다. 이 학기 아슬아슬하게 A, 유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집에서 한자를 독학하였고, 초등학교를 다니면서 수업시간 또는 교장 선생님과 함께 사자성어 외우기 등등 한자 교육 영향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한자는 셀 수 없이 많기 때문에 저에게는 미진한 점이 아직도 많은 것 같습니다. 급수 따본 적 없음. 초등학교 삼 학년 시절 때 중국어 선생님과 함께 중국어 공부를 반 정도 배웠습니다. 반년 정도 배웠다라는 말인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아무것도 몰라서 따라 말하고 적극적으로 수업에 응하였던 것이었죠. 초등학교 오 학년이 되어서 유튜브로 중국어 회화 강의를 직접 검색해서 찾아보다가 기초적인 한어 병음에 대한 영상이 있었는데 너무나도 재밌었습니다. 딴 거 하기 싫고 무조건 따라 발음하면서 한자도 써보고 더욱더 중국어에 대한 흥미가 깊어진 것 같습니다. 특히 권설음, 쯔, 츠, 시, 르 발음과 위 발음이 뛰어나다며 선생님께 칭찬을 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현재 한어병음 개고수임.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고 나서 중국어를 또 접하게 될 수 있으니 좋았고 무엇보다 시험을 잘 봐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는 말하기가 무조건 자신감이 있어서 친구들 앞에서 당당하게 말하고 항상 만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생각하기에 프레젠테이션 피피티 발표가 너무 미진하고 쓰기가 매우 부족합니다. 두 번째 사진 이 학기 성적표를 보시면 말하기 부분이 팔십 점인데 그 이유는 말하기가 육십 점 만점이고 쓰기가 사십 점 만점인데 쓰기가 이십 점 최하점이어서 유유. 아마 갈수록 회화가 어려워지고 발음은 안 어려운데 성조가 너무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분발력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고삼 수험 생활이 끝나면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을 따볼까 생각 중인데 좋은 걸까요? 이 번 중국어 쓰기 작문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한어병음 작문은 해봤음. 진로는 통역사이고 희망하는 학과가 땡땡땡 대 중국어 중국학과 쪽인데 한자 공부 또는 문법 공부 둘 중에 뭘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 만약 문법 공부라면 문법 공부 방법을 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땡땡땡 영어 강의처럼 중국어도 쉽게 듣고 볼 수 있는 사이트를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선생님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오, 좋습니다. 자, 우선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어, 자, 우선 어렸을 때부터, 그리고 초등학교 삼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 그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 어, 자, 이렇게 주기적으로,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계속 중국어에 노출이 되고 한자에 노출이 되었어요. 어, 요런 경우에는 중국어를 공부할 때, 어, 조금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 놀라운 게 여기 오 학년 때, 초등학교 오 학년 때요. 유튜브로 중국어 회화 강의를 직접 검색해서 찾아보다가 어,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그 뭐야 이거 조그만 쓰레받기랑 그 뭐야 빗자루 있죠. 그걸로 이제 바닥 쓸고 이렇게 청소하고 그 다음에 피씨방 달려가려고 준비하던가 아니면은 이제 축구하러 가던가 뭐 이런 식으로 놀 생각만 했는데, 음, 공부를 하셨네요. 어, 대단합니다. 열정이죠. 이거는 엄청난 거죠. 다음 보면은 현재 한어병음 개고수임. 어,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
아, 이거 진짜 귀여워요. 그쵸? 어. 자, 요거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나 이거 잘한다라고, 나 이거 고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런 자신감이죠. 물론 나중에는요. 나중에는 어떤 실력이 바탕된 자신감이어야 되는데 지금은요. 지금은 자신감만 있어도 돼요. 지금은 자신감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보니까 칭찬받고 흥미도 있고요. 자, 이런 경우에는 실력도 있으니까 아주 어, 좋은 그 뭐예요? 학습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학습 상태 말이 너무 어려워요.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냥. 어. 자, 다음 프레젠테이션 여기서 쓰기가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자, 말하기. 말하기는 지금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친구들 앞에서 당당하게 말하고 자신감 있게 말해서 만점 받고요. 그리고 선생님한테 칭찬도 받고. 자, 그런데 프레젠테이션을 하면서 쓰기가 부족하다라는 걸 느끼신 건요, 요게 일상 표현이 아니라서 그래요. 어, 일반적으로 봤을 때, 뭐, 물론, 물론 나의 생각에 대해서 이렇게 발표를 할 수도 있지만, 있지만, 어떤 정보나, 그렇죠? 어떤 사실들을 이렇게 전달을 하거나, 아니면 설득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 어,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표현 자체가 조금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걸 만약에 한국어로 한다 쳐도 바로 못 들어갑니다. 준비를 해야 돼요. 프레젠테이션 요거는 무조건 준비를 해야 되니까 어렵게 느껴지셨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연장선으로 프레젠테이션을 하면서 조금 생소한 표현들을 사용을 하시게 됐을 거예요. 자, 그거는 결국에는 많이 안 봤고 많이 안 읽어봤기 때문에, 많이 안 써봤기 때문에 익숙하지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 성조가 어렵게 느껴지셨던 것 같아요. 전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아, 내가 아직 익숙하지 않구나, 어, 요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세요. 왜냐면 지금 여기 마지막에 분발력이 필요하다, 나 더 잘할 거다, 나 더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 아무것도 몰라서 따라 말하고 적극적으로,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따라하고 그냥 적극적으로 했다. 요게 아주 아주 좋은 학습 태도입니다. 요거 그대로 가져가서 쭉 밀고 나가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요렇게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좀 해볼게요. 자, 고삼 수험 다 끝나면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을 따볼까 생각 중인데 좋은 걸까요? 만약에 좋은 걸까? 좋은지 나쁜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는 거라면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찌됐든 외국어 자격증입니다. <laughs> 어, 있는 게 유리해요. 자, 그런데 요렇게만 딱 대답을 하면 제가 너무 양아치잖아요. 그쵸? 어, 양심에 조금 찔리기 때문에 삼 번 질문하고 조금 연결해 볼게요. 진로는 통역사이고 희망하는 학과가 어디 대학교 중국어 중국학과 쪽이다. 여기까지만 딱 봤을 때요. 에이치에스케이는 소지하고 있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무조건 유리해요. 우선 이 중국어, 중국학과라는 거는 중국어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중국의 다방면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뭐 중국 경제, 사회, 뭐 문화, 역사 뭐 이런 것들을 다 공부를 하실 거란 말입니다. 자, 그런 어, 학과에 들어가는데 만약에 내가 에이치에스케이 나 중국어 좀 한다, 요거 이 증명할 수 있다 라고 한다면 무조건 유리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들어가시기 전에 그 공고 같은 거를 보았을 때 뭐 특기자 해가지고 뭐 에이치에스케이 몇 급 요런 사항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됐나요? 어, 반드시 본인 직접 찾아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통역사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어, 제가 통역사가 아니라서 감히 여기에 대한 답변은 해드릴 수가 없어요. 아쉽네요. 자, 다음 이 번 보도록 합시다. 자, 중국어 쓰기 작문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한어병음 작문을 해봤음. 여기서 말하는 한어병음 작문은 이제 병음으로만 작문을 하셨다는 거겠죠? 그쵸? 어, 병음으로만 작문을 하시는 거. 어, 요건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건 이제 그만하시고요. 한자로 쓰세요. 한자로 쓰세요. 아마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어. 자, 그리고 중국어 쓰기 작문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장 흔하게 드릴 수 있는 답변으로는 많이 써봐야죠. 어, 어, 그렇죠. 어, 이런 대답 원하진 않았을 겁니다. 자, 그리고 막상 써봤을 때 이걸 누가 봐줄 사람이 없어요. 어, 내가 원하는 그, 그 시간대에. 어. 그렇기 때문에 많이 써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중국어 쓰기를 잘하려면요. 자, 한국어가 먼저 논리 있게 나와야 됩니다. 한국어 논리. 자, 그러면 어, 우리 한국어 잘하는데 굳이 이거 따질 필요가 있나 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한국어로, 우리 모국어로 이렇게 글 써보는 그런 경험이 많지 않다라고 한다면 어려울 겁니다. 해볼게요. 나는 축구를 좋아한다. 이 문제 없어요. 그렇죠? 나는 축구를 좋아한다. 축구를 하면 기분이 좋다. 오, 여기까지 뭔가, 그쵸? 어, 축구를 좋아하고 그 좋아하는 걸 하니까 기분이 좋구나. 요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한 문장만 더 해봅시다. 왜냐하면 나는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이다. 자, 만약에 요렇게 글을 지었잖아요.
이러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 좀 빙글빙글 돈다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음. 자, 이게 만약에 평소 뭐 일상생활에서 사용을 한다 그러면 어떤 유머러스한 그런 표현도 될 수가 있고, 될 수가 있고 실제로 이야기를 했을 때 별로 이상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거는 일상생활에서 이 말 말고요, 이 내용 말고요, 다른 정보들도 같이 눈으로 들어오고 귀로 들어오고 다른 정보랑 이렇게 어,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별로 이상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근데 이거를 쓰기에서 보면요, 어, 이게 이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한국어를 먼저 어떻게 바꾸는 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거 한국어로 좀 자연스럽게 어떻게 바꿀까요? 자, 나는 좋아한다. 나는 축구를 좋아한다. 그대로 가져가 봅시다. 축구를 하면 기분이 좋다. 그래서 나는 자주 축구를 하러 간다. 이렇게 따로 다른 이야기로 빠지던가, 나는 축구를 좋아한다. 축구를 하면 땀이 나고, 땀이 나서 개운해지는데 그 개운함이 나를 기분 좋게 한다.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게 조금 더 좋겠죠. 음. 자, 이런 식으로 한국어를 먼저 다듬는 거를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한국어로 막 써보고 지루한데 막 하기 싫고 이런데 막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한국어로 된 책을 읽어야 돼요. 이 사람은 도대체 말을 어떻게 하길래, 얼마나 잘하길래 책으로까지 자신의 얘기를 풀어낼까? 책으로까지 출판이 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책을 읽으면서 그 사람들을 흉내내는 거 먼저 어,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중국어 쓰기는 한국어 논리가 잡혀있다라고 한다면 금방금방 나와요. 정말 금방 나옵니다. 놀라울 정도로 금방 나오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음 삼 번. 진로는 통역사이고 희망하는 학과가 땡땡. 자, 요 질문에 대해서는 아까 답변을 했습니다. 통역사 관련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는 중국어를 그냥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알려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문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고요. 다음 중국어 중국학과 쪽인데 여기에서는 에이치에스케이 따고 들어가시는 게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그 특기를 에이치에스케이 자격증이 있다는 것을 우대해주는 경우에는 어, 가지고 들어가시는 게 좋겠죠. 잘 해오셨는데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 뭐 따보는 것도 괜찮겠죠. 다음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한자 공부 또는 문법 공부 둘 중에 뭘 하는 게 좋을까요? 다 하셔야죠. 어, 둘 다 하셔야 됩니다. <laughs> 자, 그런데 이거 둘 다 이게 따로 나눠서 한다는 게 아니고요. <clears throat> 볼게요.
자, 한자 공부라고 하면 만약에 한자 칠 급, 팔 급, 뭐 육 급 요렇게 공부를 했다 하면 요 글자를 모를 겁니다. 이게 뭐야 이렇게 돼요. 중국어를 공부 안 하셨다면. 자, 보통 요렇게 알고 있죠. 얘는 조금 뭐 번잡하게 뭔가 많다. 얘는 좀 간단하게 바꿨다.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요거를 공부를 하시는데, 자, 한자 공부를 하시라는 건 이겁니다. <clears throat> 요 글자를 봤을 때 요게 떠오르고 만약에 견이라는 의미 생각이 났다. 그러면 공부가 된 거예요. 간단하죠? 어. 자, 근데 이게 중요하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자, 만약에 짜오청, 짜오청이 있습니다. 자, 얘는 조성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를 단어를 외울 때 그냥 외우겠죠? 그냥 외우는 거랑요. 어, 이 글자 조자인데? 어, 요 글자 성자인데? 그럼 조성하다. 어, 그래서 조성하다구나. 제가 말하는 한자 공부는 이런 겁니다. 얘가 가지고 있는 음만 가져오세요. 그거를 저는 한자 공부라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다음 문법 공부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는 그냥 문장을 많이 보세요. 자, 문장을 많이 보라는 건요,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가지고 문장을 막 많이 보면은 안 돼요. 안 되고요. 자, 네이버 사전 있죠? 음, 네이버 사전에 이제 단어를 칠 거잖아요. 단어를 검색합니다. 모르는 단어요. 그냥 중국어를 공부할 때 모르는 단어를 검색을 해요. 자, 그럼 그 검색을 했다라고 하면 그 뜻 밑에 달려있는 예문 있죠. 이 예문을 공부를 하세요. 자, 예문 공부할 때 체크해야 할 점 이야기를 드리면, 일단 동사술어와 목적어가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 어, 얘 둘 반드시 알아놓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안에 어떠한 뭐 접속사가 있는지, 일단 동사술어, 뭐를 동사술어로 잡고 뭐를 목적어로 썼는지, 그리고 접속사가 어떻게 쓰였는지, 동사술어 목적어 그리고 접속사를 어디서 찾아라고요? 단어 찾을 때, 단어 찾을 때 거기에 달려있는 예문 안에서 찾으시라고요. 물론 이 시중에 나가서 이제 뭐 문법책을 사가지고 뭐 그걸 공부를 한다. 아, 그것도 좋습니다. 좋은데, 좋은데요. 문법 공부를 그 문법책으로 한다고 해도 모든 내용을 거기다 담아놓지는 않거든요. 모든 내용이 담겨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 뭐지 하면서 이거 뭐지? 왜 문법책을 봤는데 왜 문법이 계속 막히지? 이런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이러면 재미없어지거든요. 갑자기 열받고 막 짜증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그거 하시기 전에요. 그거 하시기 전에 중국어를 공부를 하시면서 거기에 있는 단어 찾으실 때, 찾으실 때 동사술어, 목적어, 그리고 접속사 그 예문 안에서 찾아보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땡땡땡 영어 강의처럼 중국어도 쉽게 듣고 볼 수 있는 사이트 추천해 줄 수 있을까? 요게 저는 뭔지 모르겠는데 쉽게 듣고 볼 수 있는 사이트의 기준이 만약에 무료라면은 저는 몰라요. 무료로 뭐 강의를 볼 수 있다? 뭐 질문에 답변을 해준다? 글쎄요, 그런 사이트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아! 하루배움 중국어 있네요. 아, 무료 사이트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오늘 등록하면 영 원 뭐 이런 광고는 본 적이 있는데 그거 다 영 원 아닙니다. <laughs> 영 원 아니에요. 일단 돈을 내고 나중에 돌려받는 식으로 할 거예요 아마. 지금 유튜브에도 지금 정보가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유튜브를 이렇게 찾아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물론 유튜브를 하면서 뭐 재밌는 영상 이렇게 떠 있으면 어, 뭔가 눌러보고 싶고 막 그렇긴 한데 그거 잘 참으셔서 중국어 관련 영상을 보는 것을 추천해 드릴게요. 자, 제 답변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참고하실 부분은 참고하시고 어, 본인 상황에 맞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과감하게 버리시고, 그리고 만약에 또 질문이 있다면 어, 카톡은 제가 잘 안 봅니다. 어, 카톡은 제가 잘 안 봐가지고 블로그 방명록에 올려주시면 제가 보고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